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2007년 2월 13일 오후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군부대 인근에 있는 야산에 경찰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에 감식반이 도착했고 몇몇 지점에 땅을 파내자 그 안에서 조각난 사체의 일부가 발견되는데요. 여러분, 오늘 사건은 토막살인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토막사건과는 차원이 달라요. 예전 국내에서 발생한 사건들보다 훨씬 더 잔혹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 야산에서 발견된 시신은 완전히 산산조각난 상태라 형체를 제대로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나마 일부를 끼워 맞추고서야 이게 머리뼈구나 가슴뼈구나 골반뼈구나 정도만 구분할 수 있었어요. 이후 또 다른 구덩이를 팠는데 추가 발굴이 됐죠. 그렇게 야산 일대에서 무려 82조각으로 분해된 유해가 발견됩니다. 즉 지금 이 상황은요, 단순히 토막을 낸 정도가 아니라 유골을 아주 잘게 잘게 분리해놨다는 거예요. 이토록 엽기적으로 시신을 훼손한 전례는 정말 찾아보기 힘들죠. 잔혹한 죽음을 맞이한 시신은 당시 대구에 살고 있던 20대 여성 류씨. 류씨가 사라진 건 3주 전이었습니다. 지난 1월 27일이었는데 경기도 일산에 사는 남자친구를 만나러 간다면서 집을 나선 후 행방이 묘연해졌던 거예요. 그녀를 마지막으로 목격한 건 남자친구 김씨입니다. 그에 따르면 1월 27일 날 잘 만나서 데이트를 했고 다음 날인 1월 28일 저녁 7시쯤에 이제 여자친구가 다시 KTX 타고 대구로 돌아간다고 해서 서울역 개찰구까지 마중했다. 그게 마지막 모습이라고 말해요. 자, 하지만 그날 시간이 지나도 딸은 돌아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결국 1월 30일 가족은 실종신고를 접수하게 되죠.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던 그때 실종 6일 만인 2월 2일이었습니다. 왜 얘가 도대체 어딜 간 거지? 왜 연락이 안 되지? 막 하던 중에 류 씨의 친언니가 동생으로부터 문자 한 통을 받게 돼요. 근데 그 내용이 뭐였냐면 여기 전화도 같아. 지한지 잘 모르. 이 무슨 말이죠? 약간 암호 같기도 하죠. 근데 문자를 본 경찰은 이걸 최대한 해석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전라도 같아. 어딘지 잘 모르겠어. 문자를 쓸 때 뭔가 지금 오타가 난 거고 이렇게 오타가 난 거면 그녀가 아주 다급하고 위험한 상황에 있다는 걸 뜻하겠죠. 즉 이건 단순 가출이 아닌 범죄에 연루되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경찰이 급하게 휴대폰 위치를 추적하게 되는데 발신지는 전라도 광주였어요. 그래서 전담팀이 꾸려졌고 본격적으로 류 씨를 찾아 나서죠. 근데 어쩐 일인지 광주 지역에서 류 씨를 봤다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는데요. 이렇게 수사가 길이 막히니까 경찰은 류 씨의 주변 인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특히나 그 중에서도 마지막까지 함께 있던 그 남자친구 김 씨. 근데요, 여러분, 김 씨를 물론 많이 의심하긴 했어요. 근데 그의 증언은 굉장히 일관됐습니다. 무엇보다도 류 씨에게서 그 문자가 하나 왔었잖아요. 그 약간 암호 같은 문자. 그날 남자친구 휴대폰의 위치를 추적해보니까 경기도 일산 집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리바이가 확실하죠. 남자친구가 대신해서 보낸 건 아닌 것 같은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경찰은 여전히 김 씨가 수상했어요. 여긴 또 이유가 있는데요. 무엇보다 류 씨가 실종되던 날, 그날 아침에 김 씨의 카드 사용 행적이 문제입니다. 자, 김 씨는 그날 카드를 가지고 가서 믹서기, 톱, 욕실용 청소솔, 세정제 이런 물품들을 한꺼번에 구입합니다. 물론 저마다 쓰임이 있는 평범한 생활용품이에요. 근데 이걸 한데 모아보면 수상한 냄새가 나는 거죠. 그렇게 며칠이 지난 2월 13일 경찰은 경기도 일산에 위치한 김 씨의 아파트에 찾아갑니다. 혹시라도 어떤 사건이 발생했다면 이 아파트가 그 범행 장소가 됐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감식을 진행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조사가 시작되고 얼마 안 돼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거실, 부엌, 욕실에서 다 혈액 반응이 검출됩니다. 특히나 혈액이 많이 나온 곳은 칼, 톱날 같은 날카로운 도구에 집중되어 있었고요. 심지어 그 새로 샀던 믹서기에서도 혈액이 검출되고요. 모두의 예상대로 DNA 감정을 해보니 혈액은 모두 실종된 류 씨의 것이었습니다. 칼에 묻은 거 또는 그 칼날에 묻은 거 이런 건 뭐 손에 밴 거라고 둘러댈 수 있어요. 근데 믹서기 혈흔은 정말 의심스럽죠. 거의 뭐 김 씨가 류 씨 실종과 어떻게든 연관이 있다는 명백한 증거가 될 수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밝혀낸 경찰이 김 씨를 집요하게 추궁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김 씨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터져나왔죠. 자기가 여자친구 류 씨를 잘게 토막냈고 군부대 근처에 유기했다는 부분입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 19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우선 이 범인 김 씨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당시 나이가 32살, 경기도 육군사관에서 복무하는 현역 중사 신분이었습니다. 지난 2004년 11월에 지인의 소개로 류 씨를 만나서 사귀었고요. 현재까지 2년 반 남짓 교제를 해오고 있었죠. 30대 남녀니까 진지하게 만남을 가졌을 겁니다. 그리고 또 2년 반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고요. 그래서 김중사는 그동안 여자친구의 가족들과도 가깝게 지냈다는데요. 그 누구도 김 씨가 류 씨를 살해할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었죠. 하지만 사실 김 씨의 내면은 악마보다 더 잔인하고 비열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당사자인 김 씨와 여자친구 류 씨, 이 두 사람만 알고 있던 사실이었죠. 무슨 사연이 있냐면 여자친구 류 씨가 건선 피부염을 앓고 있었어요. 근데 남자친구는 그녀를 툭하면 조롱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조롱이 아니라 거의 인격 모독 수준이었죠. 어떤 식이냐면, 야, 네 피부만 보면 나까지 기분 더러워. 아니, 이게 여자친구한테 할 말인가요? 애초부터 왜 사귀었는지 이해가 안 돼요. 이런 피부에 대한 조롱과 핍박, 그게 점점 더 심해졌고 두 사람은 만날 때마다 말다툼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관계가 아슬아슬했는데 2007년 1월 27일 사건 당일 류 씨는 사실 남자친구에게 미리 연락을 하지 않은 채 대구에서 서울로 향했어요. 당시 그녀는 이 남자와 내가 결혼을 해야 될까 어떻게 할까 이렇게 담판을 좀 짓고 싶었는데 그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갔던 거죠. 그렇게 김중사, 김씨와 마주합니다. 근데 다짜고짜 여자친구에게 욕설을 퍼부어요. 너 왜 이렇게 예고도 없이 찾아왔냐고. 그것도 짜증나는데 내가 서울역까지 마중을 나와야 되냐고. 모든 게 불평이었죠. 사실 이런 행동으로 봐서 평소에 얼마나 류 씨를 무시했는지 좀 짐작이 가죠. 어쨌든 두 사람은 김 씨의 집으로 왔고 28일 새벽입니다. 김중사는 여전히 좀 짜증이 나 있는 상태였는데 이때 류 씨에게 또 시비를 걸어요. 발단은 피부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치고 지친 류 씨가 그만해! 재미로 던진 돌에 개구리 맞아 죽어! 라는 말을 던지게 되는데 이때 이 김 씨가 뭐라고 하냐면 야, 네가 개구리냐? 돼지지. 이렇게 실랑이가 오고 갔고 새벽 1시 47분입니다. 마침 이때 김 씨가 배가 고프다며 보쌈을 주문해요. 류 씨에게 같이 먹자고 했지만 이런 상황에서 밥이 넘어갈 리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안 먹겠다라고 하자 그는 이제 김 씨가 다시 여자친구에게 폭언을 퍼붓습니다. 그러다 류 씨가 한마디 해요.
두통약을 얼마나 먹어야 사람이 죽을까? 이걸 들은 김중사는 사람 쉽게 안 죽는다 라고 빈정거렸어요. 그러자 류 씨가 다시 물었죠. 넌 내가 죽었으면 좋겠어? 김중사는 뭐 네 맘대로 해 하고 가볍게 여겼는데 그러자 류 씨가 입에 약을 털어넣었다고 김중사가 주장합니다. 두통약 15정과 금연보조제 50정, 그렇게 총 65정의 약을 류 씨가 한 번에 복용했다라는 게 이 김 씨의 주장이에요. 그 뒤에 발작 증세를 보이더니 구토를 하고 호흡곤란을 일으키더니 결국 숨이 끊어졌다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김중사가 진술한 내용입니다. 목격자가 전혀 없는 이 둘만의 아파트에서 두 사람 사이에서 벌어진 모든 것을 저희가 정확히는 알 수 없어요. 그리고 그게 이 사건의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죠. 즉, 김 씨는 끝까지 나는 류 씨를 살해한 적이 없고 혼자서 두통약 먹고 죽었다라고 진술한 거예요. 그래요. 그건 말이 될 수 있어. 근데 지금 이거 토막살인이잖아요. 여친이 그렇게 급한 상황이면 119에 신고를 해야지 왜 사체를 훼손했을까? 여기에 대해 김중사는 신고를 하면 자기가 범인으로 몰릴 것 같아서 못했다고 말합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졌냐? 여자친구 류 씨가 사망하고 새벽 5시 50분, 김중사는 일단 집에 있던 과도로 시신을 훼손하기 시작합니다. 오전 7시 47분, 2시간 정도가 흘렀죠. 근데 이번에는 이 과도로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인터넷으로 주변 마트 오픈 시간을 검색하게 돼요. 그리고 조금 후에 마트로 가던 길에 피해자가 입고 있던 바지와 신발을 재활용 수거함에 버리게 됩니다. 이후 마트에서 톱, 세정제, 그런 여러 물건들과 함께 믹서기 샀죠. 집으로 돌아왔고요. 오전 10시 반부터 오후 5시까지 그는 오직 토막에 집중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사체를 가루내기 시작해요. 살점들은 솥에 넣어가지고 끓였고요. 그걸 또 믹서기에 갈았고요. 그중에 굵은 뼈는 톱을 이용해 잘랐다고 합니다. 심지어 사체 머리카락마저 주방 가위로 다 잘라내서 거기다 술을 부어가지고 태워버리는 치밀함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뭔가 DNA가 검출될까봐 다 잘라놓고 술까지 부어서 태우는 거죠. 참, 정말 치밀하죠? 이게 어제까지 자기의 여친이었던 사람을 엽기적으로 처리하는 거예요.
이렇게 조각조각 낸 부위들을 지퍼백 안에 나눠 담았고요. 저녁 7시 그는 차를 타고 서울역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1층 남자 화장실에 가서 변기에다가 일부를 유기해요. 또 이어서 찜질방으로 이동한 뒤 그곳 화장실 변기에 나머지를 내려 보냅니다. 근데 이것만으로 모든 걸 유기할 순 없었어요. 다시 집으로 돌아온 뒤 다음 날까지 시신의 남은 부위를 더 잘게 토막냈고요. 그렇게 훼손한 사체를 총 12개의 봉지에 나눠 담고는 홀로 부대 근처에 있는 야산에 올라가서 구덩이를 팝니다. 그리고 이후 머리와 가슴, 골반뼈 이걸 이제 구덩이에 나누어 파묻은 거예요. 제가 이걸 설명하면서도 이게 가능한 일인가? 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괴로운데요. 정말 이게 오늘 토요미스테리가 아니라 지금 이거 금요사건 파일이거든요. 국내에서 벌어졌다고는 정말 믿기 힘든 유례 없는 훼손과 유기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김중사는 유가족과 경찰에게 거짓으로 행적에 대해 지어냈어요. 그 류 씨가 보냈다던 문자 메시지 기억하시죠? 여기 전라도인데 이런 거. 이거 사실 김중사가 써서 보낸 겁니다. 근데 어떻게 했냐면 의심을 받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휴대폰은 일산 집에 뒀어요. 그리고 류 씨의 핸드폰 들고서 전라도 광주까지 내려간 겁니다. 그리고 납치를 당한 듯 메시지를 막 오타까지 섞어가면서 보내고 자기 다시 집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핸드폰을 가지고 있다는 추정하에 계속 일산에 있었다는 알리바이가 성립될 수 있었던 거죠. 정말 악랄하고 치밀하죠. 그러고 보니 그는 지난 12년 동안 의무대대에서 복무한 경력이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일반인에 비해 이 사체를 다루는 기술이 좀 남달랐던 것으로 추정이 돼요. 근데 아무리 그렇다 한들 이토록 잔인한 방식을 꼭 써야 했는지 이건 의문이 남아있죠. 무엇보다도 이 사람은요, 김 씨는 계속 주장해요. 내가 죽인 게 아니다. 두통약 때문에 죽인 거다. 근데 자기가 직접 그렇게 그녀를 죽인 게 아닌 거라면 왜 굳이 이렇게까지 사체를 처리하는 거죠? 앞뒤가 좀 맞지 않죠? 재판이 시작됩니다. 근데 이게 복병이에요. 범죄 사실은 시인했는데 사실 시신 훼손의 정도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류 씨의 사망 시각, 사망 원인을 제대로 알아내기가 힘든 겁니다. 아까 들으셨던 그 사건 과정은 김 씨 진술로만 재구성된 거고요.
그러니까 그의 주장은 일관됩니다. 그래, 사체 토막 내고 유기한 거 맞아. 하지만 살해한 건 아니야. 그러면서 자기는 오히려 쓰러진 류 씨를 살리기 위해서 인공호흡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인공호흡을 하고 나서 죽었다고 판단되니까 사체를 믹서기에 갈아요? 말도 안 되죠. 지금 살인죄는 피해보겠다는 심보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군사법원에서 열린 1심에서는 이런 주장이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리고 징역 15년형을 받게 돼요. 그러니까 피해자를 적극적으로 구조하지 않은 부작위에 의한 살인만 인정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이제 원천적인 살인죄보다는 당연히 형량이 낮을 수밖에 없죠. 여기에 검찰이 즉각 항소했고요. 그렇게 열린 항소심의 판결은 달랐습니다. 2심 재판부는 김 씨가 이건 적극적으로 살인을 한 거다라고 인정을 했고 또 80여 개의 조각으로 시신을 이렇게 훼손한 건 분명 지가 저지른 범행을 은폐하려고 한 거다라는 점을 뚜렷하게 판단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추가적인 부검에서 피해자의 두개골에 타격의 흔적이 나와요. 치아도 꺾여 있었고요. 이건 분명한 폭행의 정황이었죠. 그렇게 살인죄가 인정되면서 김씨, 김중사의 형량은 무기징역으로 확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워낙 금사파의 무기징역범들 자주 등장하죠. 그런데 이렇게까지 정말 극악무도함으로 여자친구 시신을 잔혹하게 훼손한 내용은 정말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범죄가 그저 무기징역이라는 한마디로 마무리될 수 있는 걸까요? 김중사 사건이 벌어진 지 이제는 16년이 지났습니다. 혹여라도 한 20년 모범수로 살다가 운 좋게 가석방을 당한다면 그는 곧 출소할 수도 있겠네요. 우린 그런 자와 함께 이 사회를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알다시피 우리나라는 실질적 사형 폐지국입니다. 2023년 기준 최근 5년간 1심 사형 판결은 총 4건에 불과했고요. 이 중 대법원에서 사형이 판정된 사례는 없습니다. 저는 사형에 무조건적으로 찬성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쩔 땐 김중사 같은, 이 김씨 같은 범죄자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불안감에 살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게 좀 더 속 시원하니까요. 게다가 이런 흉악범이 사회로부터 완전히 격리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데도 공감하고요. 물론 사형제도는 여전히 어려운 문제지만 부디 국가가 실질적으로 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방향으로 현명한 결정을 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유례없는 토막살인 사건, 지금까지 금요사건 파일 디바제시카였습니다.